유튜브 구독 안 하면
내가 뽀뽀한다.
아! 자, 잠깐 기다려. 너, 아이, 기다리라고, 제발. 제발, 제발. 이게 가면 갈수록 쿠냥이 령이 닮아가는 것 같아. 가만히 있지를 못해, 얘가. 자, 점프 금지고요.
반동 피우고 싶은 걸 어떡해. 응.
자, 여기에서 보물을 찾으시면 됩니다. 길 따라 가셔서 나무 타지 마시고 길 따라 가셔서 보물을 찾으시면 점프 금지라고.
응?
점프 금지예요.
응.
자, 이 폐가에서 보물을 찾으시면 됩니다.
집 안에만 있어?
어?
집 안에만 있어?
네, 집 안에 보물 하나 딱 있습니다.
꼬시고 싶어요.
안 돼요.
에이씨. 놀래라. 아, 이 진짜 무슨, 무슨 얼굴인지도 못 봤어. 일단, 그냥 죽방부터 때리.
아니, 왜 문을 다 열고 다녀, 근데 얘는.
아, 왜 물 안 나와요?
아, 요거 그냥 꾸며놓은 거예요. 폐가 느낌으로. 왜 이걸 찾아요? 열쇠가 생겼대잖아.
아, 몰라. 일단 버튼부터 눌러보고 다녀야지.
하, 참.
부시고 싶다.
저기요, 일어나세요. 빨리, 빨리 다음 거 진행합시다.
계단이, 계단이,
계단 근처에 열쇠가 생겼습니다. 열쇠는 버튼입니다.
어,
오, 이걸 바로 찾네. 비밀 공간이 뚫렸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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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광. 어, 어?
오! 자, 저 앞에 보물 상자가 있습니다. 저거를 여시면 당신의 승리입니다.
음.
별로 안 놀라네, 얘는. 아이씨.
딴 데를 보고 있었으니까요.
씨. 아이고, 실패입니다! <laughs>